안녕하세요, 여러분. 중년 연애 다이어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나애입니다. 중년의 활기찬 연애와 사랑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함께 나눌 거예요. 오늘도 우리 함께 즐겁게 배워봐요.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남녀가 사랑을 나눌 때 선호하는 다양한 자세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눠볼게요. 이 주제는 좀 민감할 수도 있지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먼저 정상위 자세에 대한 제 경험을 나눠볼게요. 처음에는 파트너와 눈을 맞추며 서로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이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랐어요. 하지만 실제로 이 자세에서 파트너와 감정적으로 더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특히 서로의 호흡과 눈빛을 공유하는 순간 단순한 육체적 관계를 넘어서는 감정적 유대감을 경험하게 되더라고요. 이 자세는 상대방의 얼굴을 보고 싶어 하는 욕구와 함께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을 충족시켜줍니다. 여기서 작은 팁을 드리자면 이 자세에서는 깊은 자극보다는 여성의 민감한 부위, 특히 입구 쪽에서 천천히 자극을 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. 여성의 질 입구 3cm 지점에는 가장 민감한 신경세포들이 모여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충분히 자극을 주면 여성은 더 큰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 디테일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. 남성분들, 파트너가 더 깊이 느낄 수 있도록 인내심을 가지고 이 포인트를 공략해 보세요. 다음으로 여성상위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자세는 제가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부끄러웠던 경험이에요. 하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이 자세가 주는 자유로움과 주도권이 얼마나 큰 매력인지 깨닫게 되었죠. 여성상위 자세에서는 제가 리듬을 조절하고 자극의 강도를 결정할 수 있었어요. 이는 단순히 성적 만족을 넘어서 파트너와의 신뢰와 존중을 기반으로 한 깊은 연결을 만들어줍니다. 이 자세에서 중요한 것은 남성의 반응이에요. 남성분들은 단순히 누워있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컨택을 유지하고 때로는 상체를 세워 파트너를 안아주는 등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. 이는 여성에게 더 큰 만족감을 줄 뿐만 아니라 관계의 감정적 깊이를 더해줍니다. 또한 이 자세에서는 여성의 포인트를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남성의 손은 가만히 있지 않고 여성의 예민한 부위를 부드럽게 터치해 주세요. 이런 작은 행동들이 큰 차이를 만든답니다. 세 번째로는 후배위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
이 자세는 저와 파트너에게 새로운 도전이었어요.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조금 당황했지만 몇 번의 시도 끝에 저희에게 맞는 각도와 리듬을 찾을 수 있었답니다. 이 자세는 특히 체형 차이가 있거나 남성의 크기가 작을 때 유용합니다. 후배위 자세에서는 여성이 무릎 각도를 조절함으로써 자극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후배위 자세에서 중요한 팁은 여성의 무릎을 낮추고 엎드린 상태에서 조임을 강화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파트너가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자세는 남성의 자극뿐만 아니라 여성의 자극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. 저도 이 자세를 통해 파트너와의 체형 차이를 극복하고 더 깊은 만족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네 번째는 입으로 나누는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처음에는 이 방법에 대해 조금 망설였어요. 하지만 파트너와의 신뢰를 바탕으로 용기를 내어 시도해 보았는데 이는 우리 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입으로 나누는 사랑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서 파트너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이 과정에서 서로의 기쁨을 느끼고 더 깊이 연결된다는 것을 깨달았죠. 의학적으로도 입으로 나누는 사랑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. 남성이 여성에게 입으로 사랑을 나누어 줄 때 여성의 사랑 호르몬인 옥시토신과 생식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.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며 심지어 두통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. 또한 이러한 경험은 여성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하며 파트너와의 관계를 더욱 강화합니다. 마지막으로 서서 하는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자세는 특히 새로운 감각을 찾고 싶을 때 시도해 봤어요. 공간의 제약 없이 조금은 스릴 있는 상황에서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죠. 서서 하는 자세는 공공장소나 야외에서도 가능하며 빠르고 강렬한 자극을 원할 때 적합합니다. 하지만 이 자세에서는 남성의 팔 근력이 중요합니다. 파트너를 지탱할 수 있는 충분한 팔 힘이 필요하죠. 팔 힘이 강한 남성분들은 이 자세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겠어요. 이 자세는 짧지만 강렬한 만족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자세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했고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 긴밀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자세를 시도하는 것은 우리의 관계를 더 흥미롭고 신선하게 만들어줍니다. 파트너와 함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용기를 내보세요.
이는 단순한 자극을 넘어서 서로의 신뢰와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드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자세들을 경험하면서 저는 파트너와 더 깊이 연결되고 서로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파트너와 솔직하게 대화하며 다양한 자세를 시도해보세요. 이는 관계를 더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중년 연애 다이어리에서 더 많은 유익한 정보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사랑과 연애가 더욱 행복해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